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어, 요 며칠 동안 제가 의상 제작 영상만 올렸죠. 재미, 의상 제작 영상만 올리면 재미없죠? 아닌가? 나만 그런가? 아, 원래 일할 때는 열심히 하죠. 자, 이 크고 아름다운 박스가 있습니다. 제가 이젠 진짜 인형 너무 많이 산다고 욕먹고 있어요. 큰일 났어. 근데 이제는 데리고 있는 아이들을 적당히 이제 이런저런 꽁트 같은 것도 영상으로 한번 시도를 해봐야 되겠어요. 이게 뭐냐면, 아니 제가 돈이 썩어 남아가지고 인형을 사는 게 아니고요. 짜잔! 이게 제가 얼마 전에 저기 그 협찬받은 젬버스몰이거든요. 근데 제가 여기를 둘러보다가 여기 리퍼상품 모음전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어, 박스 상태 불량이나 아니면은 뭐 이염 같은 그런 문제 때문에 이제 정상 판매가 안 되는 애들이거든요. 이게 가격도 착하죠. 그런데 여기서 보면 옵션도 보면은 그냥 이염과 패키지 불량, 이염 패키지 불량 같이 이제, 그러니까 데미지 상태가 많은 애들은 할인이 더 큽니다. 만 오천구백 원. 씨, 이러니 내가 예. 그래서 제가 네이버 페이로 저기 적립금도 살짝 있고 해서 그거 그냥 후드려 까가지고 짠! 제가 최대한 할인할 수 있는 아이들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에, 애들 막 움직여 다니죠, 이렇게 이렇게. 근데 이염도 있고 패키지 불량인 아이들, 요 두 아이를 제가 업어오면서 그 가지고 있는 적립금 쓰고 뭐 이래저래 할인 때려가지고 하나, 둘 모두 삼만 원 안 하는 가격에 데려왔습니다. 제가 주문, 제 주문서 보려니까 귀찮아요. 일단 제가 어, 도착은 어제 했는데요. 제가 아, 꺼져. 어, 지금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 저건 오늘 마저 마무리를 하고요. 일단 아, 제 카메라 못 거치대. 이거 제가 유튜브 시작하면서 만든 거거든요. 여기가 늘어나서 좀 그런데 계속 잘 쓰고 있다. 아이, 아씨, 잠깐만요. 제가 머리가 커서 머리에 걸렸어.
제가 오픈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진짜 작업실에서 생활하는 거 여러분들한테 다 보여드리는 거라니까. 참 이렇게 신비감 없는 여자는 처음이죠. 엘리입니다. 그리고 캐리. 자, 지금 안에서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얼른 구출을 해줘야지. 자, 어, 아래쪽, 아, 개봉. 자, 괜찮아, 괜찮아. 저는 인종차별 안 합니다. 짜잔. 아, 그러니까 애가 왔다 갔다 한 이유가, 아, 그냥, 그냥, 그냥 애가 안에서 정신없이 막 돌아다녔었겠네요. 그거 외에 뭐 데미지 있나? 잠깐만요. 신발 있고 아주 좋아. 응. 모자. 구성품은 문제가 없죠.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제 어, 불량? 데미지? 이런 것도 사람 성격에 따라서 그게 크게 다가오기도 하고 대충 넘어가기도 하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대충 넘어가는 스타일이긴 하지만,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정상가를 구매를 했는데 뭐 어디 뭐 묻었다, 깨졌다, 하자가 있다 이러면은 신경질이 나는 경우가 정상이죠. 저 같은 타입이 호구입니다. 자, 얘는 그러면은 뭐가 문제? 아, 양말 이런 건 있습니다. 이제 인형 아이들 몸이 이렇게 뽀얗잖아요. 이제 플라스틱이고, 그런데 검은색 의상이나 어두운색 의상, 그리고 색이 진한 거, 그런 원단의 경우에는 이런 이염 현상이 있습니다. 굳이 검은색이 아니라도. 근데 자, 저는 이럴 때는 뭐다? 매직 블럭 한번 해볼게요. 짜잔, 짠. 아이, 지워지면 개꿀이지. 자, 닦아볼까나? 아이씨. 매직 블럭 쓸 때도 뭐 장갑을 끼야 된다는데 모르겠어. 난 그냥 해. 안 지워지네요, 매직 블럭은. 좀 연해지나? 안 돼. 안 되네. 그러면, 그러면 방법이 하나 더 있어요. 아세톤. 내가 다 준비해 왔지.
이렇게 착한 가격에 데려와서 만약에 그렇게 지울 수 있으면은 좋잖아요. 안 되면 말고 뭐 그런 거. 자, 한번 지워볼게요. 아, 안 되네. 여러분, 안 됩니다. 제가 혹시나 되겠나라고 생각은 했는데 됐으면이라고 생각했죠. 근데 어, 연해지는 것 같은 거는 내 기분 탓인지는 모르겠고요. 아, 지워지진 않습니다. 아, 안타깝네. 근데 그런 건 있습니다. 이게 지워지지는 않는다고 해도 예를 들어서 자, 요렇게 긴 의상 같은 경우에는 뭐 크게 문제될 건 없죠. 그죠? 수영복 같이 이렇게 다리가 다 드러나는 거면 모르겠고, 그리고 또 원래대로 양말을 씌워주면 어, 문제될 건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괜찮습니다. 두 아이를 거의 하나의 가격에 데려왔으니까. 저는 얘네들한테 드레스 입혀줄 거예요. 드레스. 드레스 입히면은 다리 볼 일 없죠? 그러니까 상관없지. 그죠? 아까 보시다시피 이렇게 이염 문제만 있는 애들이 있고, 저처럼 이렇게 이염하고 이제 박스 포장 데미지가 있는 애들이 있고, 그런 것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많이 할인이 되니까 저처럼 이렇게 드레스를 만들 생각을 하고 계시거나 아니면은 바지 그런 거는 상관없잖아요. 아니면은 양말 다 신겨주면 되지. 그죠? 어, 눈 색깔은 기본적인 자세히 보면은 그쪽은 보라색, 그리고 가발 탈착 되고요. 어, 난 좋다니까. 아주 해제죠. 옷 구성도 좋고요. 니트 이런 거 만드는 거 저는 이렇게 저는 아, 인형 옷, 아, 진짜 제가 아, 솔직히 말씀드리면 인형 옷 만들 때 꼭 사리 만드는 기분이에요. 정말 미칠 것 같아. 짜잔. 이렇게 씌워주고, 아, 귀엽다. 신발까지. 아, 진짜 이거 하나 못 따가지고 아, 아, 괜찮아, 괜찮아. 나, 나 이제부터 저기, 어, 단어 선택 잘하고요. 어, 이제, 어, 나쁜 말 안 하기로 했어. 아, 근데 안 한다고 해도 저기, 그게 순간적으로 가끔씩 이렇게 생활 욕설이 튀어나올 수는 있겠지만요. 최대한 자제를 하려고 합니다. 나도 이제 착하게 살아야지. 나이가 얼만데. <laughs> 근데 제가 언제 뭐 나이 생각하고 살았나? <laughs> 그래도요, 이제는 좀 저도 이제 단어 선택 잘하고, 그리고, 어, 굳이 나쁜 말 안 찾아서 쓰려고요. 그리고 나도 좀 가식 좀 떨어보려고 우아하게 이렇게 있어 보이게, 어, 안 척 해보려고. <laughs> 근데 그게 잘 될라나 모르겠어요. 제 기본 성격이다 보니까. 에이, 그런 거 있잖아요. 그냥 본성은 어, 어디 누가 주워가지도 않, 않는다고. 신발 요렇게 신겨주고요. 신발 퀄리티 좋다니까. 요즘은 신발, 가발 이런 거 다 따로 살려면요, 또 돈이 들죠. 그죠? 그거 생각하면 데미지 있는 아이들이라도 내가 어떻게 데리고 사느냐, 내가 어떤 애정을 주느냐, 거기에 따라서 뭐 신품 애들이랑 뭐가 차이가 있겠어요. 그냥 어쩌다 보니 뭐가 좀 묻은 애일 뿐이에요. 그죠? 그거를 갖다가 음, 흠이라고 하면 흠일 수 있죠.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사람 성격에 따라서 다를 수도 있고, 어, 정상가를 주고 사는 그런 입장이라면 충분히, 어, 클레임을 걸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그런 거 아몰랑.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쁘죠? 가발 탈착이나 의상 이렇게 탈의는 안 시킬게요. 감쪽 같잖아요. 나 얘 데리고 살 거야, 나. 제가 언제 한번 말씀드렸죠. 옛날에 점쟁이가 저보고, 어, 저기 관상도 그렇고, 어, 어, 자식 복 많겠다 그랬는데 제가 결혼은 안 했습니다. 결혼할 생각도 없고. 하여간 결혼한 나이는 지났죠. 한참 지났지. 이제 흰머리 나는데. 응? 근데 그 말이 틀린 말은 아니었어요. 저 인형 새끼들, 이게 전부 다 내 새끼들이요. 저한테 온 인형들은 뭐다? 다 내 새끼입니다. 내 새끼한테 욕하면은 그냥 가만 안 둬. 얘도, 얘는 그래도 손은 묶여 있네? 어, 어디 갔지? 아, 캐리.
짜잔. 둘 다 가발색이 흰색과 은발입니다. 얘는, 아, 얘도 이염하고 박스 불량이구나. 괜찮아, 괜찮아. 아까 보셨잖아요. 제가 일단 아세톤하고 그 매직블럭 테스트는 해봤는데, 아, 조금은 지워질까 기대는 했지만 지워지진 않았고요. 의상에서 오는, 의상에서 오는 이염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발 동일하고 모자, 모자, 모자. 아이, 제가 에, 카메라를 목에 걸어놓고 그냥 촬영하는 거라 어, 적당히 편집할 겁니다. 이렇게 묶여져 있고 가발 질은 어, 좋아요. 풍성하고 이거 나중에 웨이브 컬 넣고 하면은 진짜 괜찮을 것 같아요. 모자 쓰고 이렇게. 아유, 이쁘다. 이쁘잖아요. 이렇게 이쁜 애들. 그냥 단지 다리에 이제 오염이 좀 있다고 해서 이염 그렇다고 해서 음, 이렇게 선택받지도 못하고 하는 거 보면 좀 안타깝긴 하죠. 그래서 제가 하나씩 업어오긴 했습니다. 근데 난 얘네들, 어, 똑같이 이쁘게 물고 빨고 할 거예요. 그리고 아참, 저기 인형을 보관하시는 분들 참고하셔야 돼요. 이렇게 원단 중에도 이렇게 이염이 안 되는 원단도 있습니다. 색이 진하, 진하지만 이염이, 그러니까 묻어나지 않는 원단도 있고 물 빠짐이 있는 원단이 있어요. 근데 그런 거를 보통 저도 의상 제작하면서 그렇긴 하지만 원단 세탁을 먼저 하고 하는 것이 정석이라고는 하는데 보통 급하면 그냥 사온 상태 그대로 그냥 제작을 합니다. 대부분 거의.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제 원단에서 오는 이염 현상 이런 것도 무시 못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이들을 데리고 플레이를 하실 때는 이렇게 뭐 신겨주고 하는 거는 괜찮은데요. 이제 플레이를 다 하고 보관하실 때, 장시간 보관하실 때는 이제 의상이나 양말 같은 거는 탈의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이제 누드 상태로 보관하시는 게 아이들한테 이제 이염이나 그런 데미지가 훨씬 적죠. 가능성이 그렇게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저는 어릴 때부터 이제 애들 보관할 때는 옷을 홀랑 벗겨가지고 이제 그렇게 보관을 했죠. 근데 물론 이제 추운, 날이 추운 겨울 <laughs> 그럴 때쯤엔 어, 저는 괜히 그냥 가-, 감정이입 돼가지고 애들도 추울까봐 애들 이렇게 손수건 같은 걸로 이렇게 덮어주고 그랬거든요. 그러면서 그런 것 같아. 그래서 그러잖아요. 이렇게 인형놀이를 하거나, 어, 짐승을 같이 키우면서 반려동물, 에, 키우면서 사는 아이들이 감수성이 좋고 좀 더 남을 배려할 수 있고 그렇다고 하잖아요. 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 나이 먹어가지고 뭐 하는 짓거리 이러시면 안 돼요. 이거 다 착한 놀이라니까. 그죠? 얘는 파란 눈 아니에요. 얘는 갈색 눈이고 얘는 파란 눈이고. 예쁘죠? 저는 얘네들 잘 데리고 살 겁니다. 물론 애들 몰드는 얼굴형은 다 똑같아가지고 어떻게 저기 꾸며줬느냐에 따라서 또 다르게 나오겠죠? 그렇지만 요 아이들 제가 이제 나중에 틈나면 이렇게 저렇게 막 꾸며주고, 어, 간단한 꽁트 같은 것도 찍고 에피소드도 찍고 그렇게 할 겁니다. 저는 인종차별 안 해요. 인종차별은 사람만 인종차별이 아니야. 인형도 인형, 인종차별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아시죠? 인형놀이는 즐거우라고 하는 겁니다. 이거는 진리. 그죠? 자, 그러면 이 아이들은 비록 요거 흠밖에 없어. 아주 좋다니까요. 저기, 어, 젬버스몰 가시면 아직 재고가 있는 것 같으니까, 어, 이 정도의 데미지는 괜찮다, 뭐 크게 문제 안 된다 그러시는 분들은 가서 이렇게 예쁜 아이들, 이렇게 잠들어 있는 아이들 업어오셔가지고 많이 예뻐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저한테 온 아이들 진짜 나중에 예쁘게 꾸며줄 거예요. 저 아직 하고 싶은 거 너무 많다니까 큰일 났어. 하루에 왜, 하루가 왜 이십사 시간인지 모르겠습니다. 더 했으면 좋겠어. <laughs> 그러면 오늘은 저 의상 제작 마저 하고요. 요 아이들 나중에 예쁘게 꾸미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토요일인데 비가 오지만요. 그래도 주말이잖아요. 재미있는 시간 보내시고, 어, 나중에 제가 기회 되면, 어, 얼굴 드러난 <laughs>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그러면 다음 영상 때도 뵙겠습니다. 굿! 이쁜이들.